안녕하세요. 청년공동체 장기훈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여러분들을 섬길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저희 섬김이 오직 주님께 기쁨이 되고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는 그런 섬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 일부 남기웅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좀 더 경험하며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부 간사 이강웅입니다. 저는 청년 공동체에서 새내기 마을과 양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 공동체가 복음으로 다시 세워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영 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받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년부 부감 정애희입니다. 올해도 청년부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이재식 안수 집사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과 동역하며 기도하며 응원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청년부 멘토 집사로 섬기고 있는 최상일입니다. 어, 올 한 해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어, 서로서로 격려하면서 주 안에서 함께 자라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멘토 김은정 집사입니다. 청년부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멘토 집사 장영입니다. 저는 이십 대 중후반에 삶의 어려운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삼십 대에는 어, 비전을 찾아 사법고시를 도전해서 주님의 은혜로 합격하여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어, 제가 청년 시절에 너무 어려웠고 완전히 새로운 삶이 된 것처럼 저보다 더 큰 은혜와 변화가 여러분에게 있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법률적인 문제라든지 어, 개인적인 내적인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또한 진로의 문제, 가정의 문제들 언제든지 상담하고 싶으시면 일 대일로 어, 만나기를 원합니다. 돕는 자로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